창세기 십팔 장. 그 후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큰 나무들 가운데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그는 낮에 가장 더울 때에 천막 입구에 앉아 있었다. 그가 눈을 들어보니 세 사람이 자기에게서 조금 떨어진 곳에 서 있었다. 그는 그들을 보자 천막 입구에서 달려가 그들을 맞으며 땅에 몸을 굽혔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여호와여, 제가 주의 눈에 후의를 얻었다면 부디 주의 종을 그냥 지나가지 마십시오. 물을 조금 가져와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나무 아래 앉으십시오. 이렇게 이 종에게 오셨으니 제가 빵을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기운을 차리신 다음에 길을 가십시오. 그들이 말했다. 좋소. 그대가 말한 대로 하시오. 그러자 아브라함이 서둘러 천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말했다. 얼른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을 해서 빵을 만드시오. 그런 다음 솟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살이 부드럽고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 수종에게 주자 그가 서둘러 그것을 준비했다. 아브라함은 버터와 젖과 그가 준비한 송아지 요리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음식을 차려놓았다. 그리고 그들이 먹는 동안 나무 아래서 그들 곁에 서 있었다. 그들이 그에게 물었다. 그대의 아내 사라가 어디 있소? 그가 대답했다. 여기 천막 안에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 중 하나가 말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그대에게 돌아오리니 그때 그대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요. 사라는 그 사람 뒤에 있는 천막 입구에서 그 말을 듣고 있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늙고 나이가 많았다. 사라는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나이가 지났다. 그래서 사라가 속으로 웃으며 말했다. 내가 기력이 없고 내 주도 늙었는데 내게 정말 그런 즐거움이 있을까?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어째서 사라가 웃으며 내가 늙었는데 정말 아이를 낳게 될까 하고 말했느냐? 여호와에게 너무 어려워서 못할 일이 있느냐? 내, 내년 이맘때에 내가 너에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라는 부인하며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가 두려워했던 것이다. 그러자 그분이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는 분명히 웃었다.
그 사람들은 떠나려고 일어나 소돔 쪽을 내려다보았다. 아브라함은 그들을 배웅하려고 그들과 함께 걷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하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반드시 크고 강대한 민족이 될 것이며 땅의 모든 민족이 그를 통해 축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그를 잘 아는데 그는 자기 뒤를 이을 자손과 집안에게 명령해서 그들이 옳고 공의로운 일을 하여 여호와의 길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관해 한 약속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참으로 크며 그들의 죄가 매우 무겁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의 행동이 내게 들려온 부르짖음과 같은지 알아볼 것이다. 같지 않다면 그것도 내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그곳을 떠나 소돔 쪽으로 갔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계셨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가서 물었다. 진정 의로운 사람을 악한 사람과 함께 쓸어버리시렵니까? 그 도시 안에 의로운 사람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그들을 쓸어버리시고 그 안에 있는 의로운 사람 오십 명을 위해 그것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까? 주께서 이렇게 행하시어 의로운 사람을 악한 사람과 함께 죽이심으로 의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에게 같은 일이 일어나게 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것은 주께는 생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온 땅의 심판관께서 옳은 일을 하지 않으시렵니까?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내가 그 도시 소돔에서 의로운 사람 오십 명을 찾는다면 그들을 위해 그곳 전체를 용서하겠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다시 이렇게 말했다. 아, 저는 먼지이고 재에 불과하지만 감히 여호와께 말씀드립니다. 의로운 사람 오십 명에서 다섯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섯 명 때문에 그 도시 전체를 멸망시키실 것입니까? 그러자 그분이 대답하셨다. 만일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는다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가 또다시 물었다. 거기서 사십 명을 찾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이 대답하셨다. 내가 사십 명을 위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러자 그가 계속 말했다. 여호와여, 부디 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게 해주십시오. 거기서 삼십 명밖에 찾지 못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이 대답하셨다. 만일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는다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러나 그가 계속 말했다.
제가 감히 여호와께 말씀드립니다. 거기서 이십 명밖에 찾지 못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이 대답하셨다. 내가 이십 명을 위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마지막으로 그가 말했다. 여호와여, 부디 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게 해주십시오. 거기서 열 명밖에 찾지 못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이 대답하셨다. 내가 열 명을 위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치고 떠나셨으며 아브라함은 자기 처소로 돌아왔다. 창세기 십구 장. 저녁 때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는데 그때 롯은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다. 롯은 그들을 보자 일어나서 그들을 맞이하며 얼굴을 땅에 대고 몸을 굽혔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네, 주여, 부디 당신들의 종의 집으로 오셔서 밤을 지내시고 발을 씻으십시오. 그런 다음 일찍 일어나 길을 떠나도록 하십시오. 그러자 그들이 말했다. 아니요, 우리는 광장에서 밤을 지낼 것이오. 그러나 롯이 매우 끈덕지게 권함으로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집으로 갔다. 그가 그들을 위해 음식을 풍성하게 차리고 무교병을 구워주자 그들이 먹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 도시의 남자들, 곧 소년부터 노인까지 소돔의 모든 남자가 몰려와 그 집을 둘러쌌다. 그들이 계속 롯을 부르며 그에게 말했다. 오늘 밤 당신에게 온 남자들이 어디 있소? 그들을 우리에게 좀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들과 성관계를 가져야겠소. 그러자 롯이 그들에게 나가서 등 뒤로 문을 닫았다. 그가 말했다. 내 형제 여러분, 부디 악한 일을 하지 마십시오. 여기 나에게 남자와 성관계를 가진 적이 없는 두 딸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을 데리고 나올 테니 여러분이 좋은 대로 그들에게 하십시오. 다만 이 사람들은 나의 지붕 그늘 아래로 들어왔으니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짓도 하지 마십시오. 그러자 그들이 비켜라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이 외톨이가 외국인으로 여기 와서 사는 주제에 감히 우리를 재판하려고 드는구나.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혼내주어야겠다. 그러면서 롯에게 달려들며 다가와서 문을 부수려고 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자기들이 있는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았다. 그리고 그 집 입구에 있는 남자들을 가장 작은 자부터 가장 큰 자까지 눈멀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다가 지쳤다.
그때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롯에게 말했다. 여기에 당신에게 속한 사람이 더 있소? 사위들과 당신의 아들들과 딸들과 이 도시에서 당신에게 속한 사람들을 이 모두 이곳에서 데리고 나가시오. 우리가 이곳을 멸망시킬 것이오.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참으로 크기 때문이오. 여호와께서 이 도시를 멸망시키도록 우리를 보내셨소. 그래서 롯이 나가서 자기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일어나 이곳을 떠나게! 여호와께서 이 도시를 멸망시킬 것이네! 하고 계속 말했다. 그러나 사위들에게는 그가 농담하는 것처럼 보였다. 동틀 무렵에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며 말했다. 일어나시오! 당신의 아내와 여기 당신과 있는 두 딸을 데리고 가시오. 그래야 이 도시의 잘못과 함께 쓸려가 버리지 않을 것이오. 그가 계속 꾸물거리자 그에 대한 여호와의 동정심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와 그의 아내와 두 딸의 손을 잡고 그들을 데리고 나와 도시 밖에 두었다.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자마자 그 사람들 중 하나가 말했다. 당신의 생명을 위해 도피하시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이 지역 어디에서도 멈추지 서지 마시오. 쓸려가 버리지 않도록 산간지방으로 도피하시오. 그때 롯이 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여, 제발 그리, 그리로 보내지 마십시오. 주의 종이 주의 눈에 후회를 얻었고 주께서 저를 살려주셔서 제게 큰 친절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산간지방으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재앙이 닥쳐 제가 죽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저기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은 성읍입니다. 제가 그곳으로 도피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곳은 작은 성읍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제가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롯에게 말했다. 좋소. 내가 당신을 배려하여 당신이 말한 성읍을 무너뜨리지 않겠소. 서둘러 그곳으로 도피하시오. 당신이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는 내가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이오. 그래서 그가 그 성읍의 이름을 소알이라고 했다. 롯이 소알에 도착했을 때 해는 이미 땅 위로 솟아 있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을 비처럼 내리셨다. 그것이 여호와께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렸다. 그분은 그 도시들을 곧 그 도시들의 모든 주민과 땅의 식물들을 비롯하여 그 지역 전체를 멸망시키셨다. 하지만 롯의 뒤에 있던 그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기 시작하더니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자기가 여호와 앞에 섰던 곳으로 갔다. 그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지역의 온 땅을 내려다보다가 놀라운 광경을 보았다. 가마의 연기같이 짙은 연기가 땅에서 솟아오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지역의 도시들을 멸망시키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이 살고 있던 도시들을 무너뜨리실 때 그 도시들에서 롯을 내보내셨다. 후에 롯은 소알에서 사는 것이 두려워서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올라가 산간지방에서 살았다. 그는 두 딸과 함께 동굴에서 살았다. 그런데 맏딸이 동생에게 말했다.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는 사람들의 관습에 따라 우리와 관계를 가질 남자가 하나도 없구나. 자, 우리가 아버지께 포도주를 들여 마시게 하고 아버지와 동침하여 아버지를 통해 자손을 보존하자.